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고난주간 가운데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운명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인간의 역사 속에 우리의 인생 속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나를 위해 십자가 달려 죽으신 주님에게 우리의 시선을 맞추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죄인인 우리들을 위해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흙으로 빚어진 존재이어서 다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고 마냥 세상 속에서 언제나 살 것처럼 행동하고 있었던 하나님과 동떨어져 있는 죄인이었던 우리를 먼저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리오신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주의 약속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 나가는 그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날마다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 모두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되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공부해야 할 이유를 알게 하시며 공부할 수 있는 집중력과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부모와 떨어져 멀리서 공부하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떨어져 공부하게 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가운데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군대에서 군 복무 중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신의 부모를 떠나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와 날마다 동행하게 하시고 더욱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주신 직장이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만을 해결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합니다. 바로 이 직장에서 일하는 것이 세상을 섬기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을 섬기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세상을 섬기고 이웃을 돌보고 섬기는 일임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우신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쁨을 만끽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기 때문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시고, 마음껏 하나님의 백성들을 섬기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의 아픔을 쓰다듬고 만지고 간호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셔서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날마다 사랑으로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맡기고 치료를 위해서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로 세계 품기 아제르바이잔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계적 유가 하락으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는데 경기가 회복되고 최근에 발발한 아르메니아의 전쟁으로 인한 상처가 잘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슬람 극단주의 세력의 확산을 방지를 위해 정부의 감시와 관리가 심해 그 여파로 기독교 활동도 제약을 받고 있는데 종교적 관용 정책이 제대로 시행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조금씩 성장하는 교회에 신실하고 역량 있는 교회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가정교회마다 겪는 분열과 불신, 재정 사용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가 복음을 듣고 제자화되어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행동했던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우리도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간절한 기도와 희생이 있어서 우리가 이런 신앙의 자유를 누리고 있음을 기억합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맡겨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고 행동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한 구체적인 인도하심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